까본데 이거 필구까지 옮겨볼까 그냥.
누정 누구?
그 50091.
500. 어떻게 옮겨?
500.
어야 거미줄 거미줄 50, 20만 거미줄.
20만?
10만인지 50만인지 뭐 아무튼 이거 거미줄.
아니야, 바로 앞에 소희가 바로 앞에. 20만.
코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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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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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도 바로 앞 거미줄.
야, 계속, 계속 싸워봐. 나 여기 격리 좀 하고 키우고 갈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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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빨리 와.
계속, 계속, 계속 해봐. 계속 패봐, 패봐.
계속 패고 있어 빨리 와.
나 집 갔다 와야 돼. 나 150 입고 또 떨어진다, 그냥?
어?
아, 그건 아니야. 20만 계속 한 대씩 때려. 어차피 스폰 못 가잖아.
야, 너네 뭐해? 여기.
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. 야, 분모자 뒤에서 살려줄란다.
누군데?
분모자 P20.
1. 야, 나도 빠졌는데? 야, 내가 다 먹었어, 일단. 내가 다 먹었거든? 내가 빠졌는데? 얘들아? 나 볼밴데, 나도? 나도 볼밴데?
야,
기다려, 기다려봐, 기다려.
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
거기서 마.
세하나 비워줄게, 비워줄게. 스폰 쳐봐, 그냥 스폰 쳐봐.
자, 아니 창고부터 나 창고부터 나 창고부터 점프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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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줬자 점광.
얘들아. 나이스.
나이스.
먹었어, 다 먹었어?
어.
나 감래, 가오, 씨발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감리신 먹었어, 감리신, 감리신.